안녕하세요. 2020년도 중소기업 지원사업 사전협의제도 온라인 설명회에 접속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온라인 설명 자료는 총 6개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에서는 중소기업 지원사업 사전협의제도 추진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소기업이 우리나라 경제정책의 주요 정책 대상으로 부각되면서 중소기업 지원 사업의 양적 성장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최근 4년간 지원금액 및 지원 사업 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지방자치단체의 경우 지원 사업 수가 2017년 1,059개에서 2020년 1,315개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목적의 중소기업 지원 사업이 수행됨에 따라 지원 사업 간 유사중복, 협의체계 미비 등의 문제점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중소기업 지원 사업을 체계적으로 총괄 관리할 필요성이 대두되었으며 2019년부터 중소기업 지원사업 사전협의제도가 시행되었습니다. 중소기업 지원사업 사전협의제도는 중소기업기본법 제4조의 2 및 제20조의 5에 근거합니다. 2장에서는 중소기업 지원사업의 정의와 사전협의 대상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소기업 지원사업은 중소기업 범위에 해당하는 기업의 보호 육성 및 중소기업의 근로자를 지원하는 사업을 의미합니다. 중소기업 지원사업은 대상별, 기능별로 각각 구분할 수 있습니다. 대상별로는 일반 중소기업, 창업벤처기업, 소상공인으로 구분하며 기능별로는 금융, 기술, 창업, 내수, 수출, 인력, 경영, 기타로 구분합니다. 사전협의 대상 사업은 신설사업과 변경사업으로 구분됩니다. 신설사업은 세부 사업을 기준으로 기존에 시행하지 않은 새로운 사업을 신규로 기획하거나 중소기업 지원 관리 대상 사업으로 추가 지정이 필요한 사업을 의미합니다. 변경사업은 기존 중소기업 지원관리 대상 사업 중 내역 사업이 신설되거나 지원 목표, 내용, 대상 등 주요 내용이 변경되는 사업을 의미합니다. 단, 사전협의에서 제외되는 사업도 있습니다. 비재정, 이관 또는 통폐합, 단순 예산 변동, 간접비 지원, 단년도 지원, 사전협의에 실익이 없는 사업으로 협의에서 제외됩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경우 추가로 국비 보조 사업이 협의에서 제외된다는 점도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3장에서는 사전협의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소기업 지원사업 사전협의 제도는 협의 신청, 협의 진행, 결과 통보 순으로 진행됩니다.
중소기업 지원 사업을 신설 또는 변경하고자 하는 중앙행정기관 및 지방자치단체는 협의 요청서, 사업 설명 자료 등을 중소벤처기업부에 제출해야 합니다. 제출 자료가 불충분한 경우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자료 보완을 요청할 수 있으며 10일 이내로 보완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협의 신청 기한은 중앙행정기관의 경우 매년 3월 31일, 지방자치단체는 매년 7월 31일까지입니다. 제출 기한 경과 후에도 긴급한 사유에 따라 사전 협의가 필요한 경우 해당 사유를 첨부하여 사전 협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협의 사업 접수 후 30일 이내로 사업 검토가 완료되며 검토 결과는 원안 동의, 권고안 제시, 재협의로 신청기관에 통보됩니다. 원안 동의는 사업 내용이 적정하고 사업 추진에 동의하는 경우, 권고안 제시는 사업에는 동의하나 사업 개선 의견을 제시한 경우입니다. 원안 동의와 권고안 제시는 검토 결과 통보와 함께 협의가 완료됩니다. 재협의는 사업 타당성, 적합성 등의 보완이 필요하거나 기존 또는 신설되는 사업과 유사 중복성이 높아 사업 내용의 수정 보완이 필요한 경우로 재협의 절차로 이어집니다. 재협의는 보완 사항에 대한 2차 검토를 실시하는 단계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신청기관은 보완 사항이 전달된 후 14일 이내로 재협의를 완료해야 합니다. 보완 사항에 대해 협의가 성립된 경우에는 협의가 완료되지만 이견으로 협의가 성립되지 않은 경우 협의 미완료로 조정 절차를 진행합니다. 협의 미완료 이후 조정 절차는 전문위원회, 실무조정회의, 중소기업 정책심의회를 거치게 됩니다. 분과별 전문위원회에서는 쟁점 사항에 대한 조정안을 마련하고 실무조정회의에서 최종 조정안을 확정하며 중소기업 정책심의회에서 조정안을 심의 의결합니다. 협의 신청기관은 조정안을 반영하여 사업을 운영해야 합니다. 4장에서는 사전협의 협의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소기업 지원사업 사전협의에서는 사업 타당성, 사업 적합성, 유사 중복성을 기준으로 협의 신청 사업을 검토합니다. 사업 타당성은 사업 추진 및 사업 성과를 중점적으로 검토합니다. 사업 적합성은 지원 대상, 지원 내용, 수행 체계를 중점적으로 검토합니다. 유사 중복성은 기존 또는 신설 중소기업 지원 사업을 대상으로 유사 중복을 검토하는 항목입니다. 유사 중복성을 검토하기 위하여 동일 유형의 사업을 추출하고 지원 내용, 지원 대상 및 업종을 비교하고 최종적으로 유사 중복을 판단합니다. 5장에서는 협의 결과 이행 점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전협의를 통해 신설 또는 변경되는 사업은 예산 편성 및 협의사항의 이행 여부에 대해 사후적으로 점검합니다. 중소기업 지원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사전협의를 거치지 않고 예산이 편성되어 운영되는 사업은 기획재정부, 행정안전부, 중소기업정책심의회 등 관련 기관에 보고하고 필요시 사후 협의를 실시하게 됩니다. 6장에서는 지방자치단체 사전협의제도 안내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사전협의제도의 주요 변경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0년도에는 조문 형식의 운용 지침을 마련하고 안내서를 별도로 제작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신청 기간을 앞당겨 7월 31일 이전까지 사전협의를 신청하여야 합니다. 다만 지방자치단체별 사업기획 시기의 차이가 존재하는 점을 반영하여 협의 신청 기한을 1차 7월 31일, 2차 8월 31일로 기한을 연장하여 운영합니다. 협의 대상 유형은 기존 신설 사업의 변경 사업을 추가하였습니다. 제외 대상 사업에서 기존 중소기업 지원 예산 비중에 따른 제외 항목을 삭제하고 지방자치단체의 국비 보조 사업은 제외 항목으로 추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과 통보 유형은 원안 동의, 권고안 제시, 재협의로 기존보다 구체화하였습니다. 또한 20년에는 사전협의 실효성 강화를 위해 사전기획성 점검표를 도입하고 지방자치단체 예산실에 검토 결과서를 송부하고자 합니다. 지방자치단체 사전협의 제도는 사전협의 신청, 협의사업 검토, 검토 결과 협의, 협의 결과 통보의 순으로 진행됩니다. 중소기업 지원 사업을 신설 또는 변경하고자 하는 지방자치단체 사업부서는 협의 요청서 작성 후 관할 지방중소벤처기업청에 관련 서류를 공문으로 제출하여 협의를 신청합니다. 협의사업 검토 단계에서는 중소기업연구원 및 지역 전문가가 참여하며 관할 지방중소벤처기업청은 검토 의견을 참고하여 지방자치단체 사업부서와 협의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중소기업정책심의회, 행정안전부 및 지방자치단체 예산실에 검토 결과를 송부합니다. 중소기업 지원 사업을 신설 또는 변경하고자 하는 지방자치단체 사업부서는 사전협의 신청 시 협의 요청서 및 사업 설명 자료를 관할 지방중소벤처기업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제출 자료에는 사업 타당성, 사업 적합성, 유사 중복성 검토에 필요한 사항들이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전협의 요청서 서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전협의 요청서 서식 작성 시 사전협의 요청 사유, 사업명, 신설 변경의 필요성, 주요 내용, 기대 효과 및 타 제도 협의 심사 여부 등 필수 기재 항목을 서술하여 제출하여야 합니다. 사전협의 요청서 작성 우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전협의 요청서 각 항목에 필수 기재 항목이 모두 충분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사업 설명 자료에도 지원 대상, 지원 내용 등이 상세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사전협의 요청서 작성 미흡 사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전협의 요청서에 필수 기재 항목이 빠져 있으며 사업 설명 자료에도 지원 내용 등 세부적인 설명이 미흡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도 중소기업 지원사업 사전협의제도 온라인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